이번 시간에는 일본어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말에서는 형용사와 동사의 형태적 구분이 없죠. 예를 들면 우리말의 형용사 파랗다, 차갑다, 따뜻하다, 조용하다, 깨끗하다 이런 형용사와 동사 말하다, 가다, 읽다, 먹다, 앉다 이런 것들의 기본형이 모두 다로 끝납니다. 에, 형용사라는 것은 음, 사물의 상태나 모습 뭐 이런 것들, 성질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고, 동사는 뭐 움직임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형용사가 상태를 나타낸다면 동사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인데, 우리나라 말은 다 모두 형용사든 동사든 다로 끝납니다. 뒤가 기본형이 다로 끝나죠. 그런데 일본어는 형용사와 동사가 형태적으로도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파랗다라는 것은 아오이라고 합니다. 뒤에가 이로 끝났죠. 차갑다라는 것은 츠메타이, 따뜻하다라는 것은 아타타카이, 조용하다는 시즈카다라고 합니다. 이 조용하다의 경우에는 나 형용사, 다 형용사라고 해서 형용동사라고 해서 조금 또 일반적인 형용사와 다르게 취급하는데요. 아무튼 깨끗하다, 기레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에, 이렇게 형용사는 기본형이 이 뒤, 맨 뒤가 이로 끝나거나 다로 끝납니다. 그리고 동사 말하다는 이유, 가다는 이구, 읽다는 요무, 먹다 다베루, 앉다 스와루 이렇게 동사는 모두 어, 뒤에 남는 모음이 뒤에 남는 모음이 이우의 경우에는 이우, 우가 남았죠. 모음이 우가 남았어요. 가다 이쿠는 이쿠, 이것도 맨 마지막에 모음이 우가 남았어요. 읽다 요무, 무, 무도 마지막에 남는 것은 결국 우라는 모음입니다. 이렇게 우, 쿠, 스, 츠, 누, 부, 무, 루 등 이렇게 음, 마지막에 우로 끝나는데 이런 것을 우단으로 끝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우리말에서 형용사에 해당하는 어휘는 다시 형용사와 형용동사로 구분되어서 형태적으로 구별이 가능하죠. 잠깐만요. 예, 이 말은 일본어에서 이렇게 형태적으로 형용사 중에서도 형용사와 형용동사, 그러니까 우리말에서는 다 형용사라고 할 음, 어휘가 일본어에서는 형용사와 형용동사로 구분이 됩니다. 예를 들면 파랗다, 아오이, 차갑다, 츠메타이, 따뜻하다, 아타타카이 이렇게 이로 끝나는 것은 형용사라고 하고요. 조용하다, 시즈카다, 깨끗하다, 기레이다 처럼 다로 끝나는 형용사는 형용동사 또는 나 형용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명사를 수식할 때 기레이나 히토, 기레이나 테, 깨끗한 손 할 때 이렇게 나 형태로 변하거든요. 시즈카나 이에, 조용한 집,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때는 시즈카나, 나 형태로 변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에, 다카이. 에, 이게 타카이라는 건 결국 이 고자를 쓰기 때문에 높다라는 뜻인데, 어, 원래는 높다라는 뜻인데 가격이 비싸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 이, 이 다음부터 이 다음에는 형용사도 어미의 변화가 있죠. 이 일본어 형용사가 우리말처럼 어미의 변화, 그러니까 활용이라고 하죠. 어미가 변하는 것을 활용이라고 하는데, 예, 일본어 형용사의 활용, 어, 기본형도 알아보고 현재형일 때 어떻게, 과거형, 긍정형, 부정형일 때 어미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활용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어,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다카이라는, 다카이라는 형용사를 이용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형은 다카이죠. 음, 가격이 비싸다 또는 높이가 높다라는 뜻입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형용사는 보통 어미, 어미가 이로 끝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쪽은 부정, 부정문이에요. 부정문. 타카쿠나이, 쿠나이라고 합니다. 쿠나이. 그러니까 어, 다카이, 이로 끝나는 형용사는 쿠나이 라는 게 부정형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타카쿠나이, 가격이 비싸지 않다 또는 높이가 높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형용사의 어미 이를 쿠로 바꾼 다음에 부정형 어미 나이를 붙이면 형용사의 부정형이 된다. 나이라는 것은 원래 없다라는 뜻이기도 하다라는 거 지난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자, 현재형일 경우에 다카이 비싸다, 다카이 데스 비쌉니다. 다카이라는 것은 반말할 때 다카이, 어, 뭐 도쿄와 물가가 다카이, 도쿄는 물가가 비싸다, 다카이. 어, 아노코와 세가 다카이, 제, 쟤는 키가 크다, 세가 다카이, 비싸다, 아, 도, 어, 크, 어, 키가 크다, 아, 높다, 높이가 높다, 음, 값이 비싸다, 이럴 때 다카이라고 하는데 다카이 자체로 어, 현재형을 나타냅니다. 회화에서. 그러면 예, 반말일 때는 다카이인데 예, 존댓말을 사용할 때는 다카이 데스를 붙입니다. 다카이 데스, 비쌉니다.
그럼 의문문을 만들 땐 高いか, 반말일 때는 비싸냐 할 때는 高いか,高いかい,高いの 뭐 이런 식으로 어, 만들고요. 에, 존댓말 의문문일 때는 高いですか,高いですか 이렇게 です에 か를 붙입니다. 음, 반말일 경우에는 이 다음에 그냥 か를 붙이듯이 어, 존댓말일 경우에는 です에 か를 붙여서 비싸요 이렇게 말합니다. 에, 그러면 이제 부정형일 때는 高くない 비싸지 않다. 高くないです 비싸지 않아요. ない에 です만 붙이면 비싸지 않아요 라는 존댓말이 되죠. 그런데 ないです, 예, ないです는 비싸지 않아요 라는 뭐 일반적인 존댓말인데 요것보다 조금 더 아, 뭐 정중하다고 해야 될까요? 좀 아무튼 존댓말 중에서 좀 더 아, 정중한 표현이 ありません이라는 뜻입니다. ありません이라는 표현이에요. 高くないです는 高くありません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말에도 비싸지 않아요라는 말이 있다면 비싸지 않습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서로 뜻은 같지만 비싸지 않습니다가 조금 더 어, 좀 정중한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죠. 예, 좀 공식적인 표현에서는 않습니다를 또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적인 뜻은 같은데 그렇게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高くないか 음, 비싸지 않냐? 반말이죠. 高くないですか 비싸지 않아요? 高くありませんか 비싸지 않습니까? 이렇게 변화합니다. 정리하면 기본형 플러스 です는 존댓말일 때 기본형 플러스 です라고 합니다. 형용사 부정형의 존댓말에는 くないです와 くありません이 있는데 예, くないです보다 くありません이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다. 자, 그럼 음, 과거형은 어떠냐? 高かった가 됩니다. 高かった.高い 현재형은 高い죠. 기본형과 현재형은 高い인데 이게 い가 かった로 변하면 과거형 반대말, 반말이 됩니다. 高かった, 비쌌다. 그러면 高かった에 です만 붙이면 비쌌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말보다 좀 더 단순하죠. 좀 쉽다고 해야 되겠죠. 우리말은 어, 비쌌다, 쌍시옷 붙이고 어, 그 비쌌어요. 어요, 쌍시옷에 어요 붙이는 것 같지만 또 어, 자음이 오느냐 모음이 오느냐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고 우리말은 조금 더 일본어보다 복잡하다고 할 수 있죠. 자, 高かったか 비쌌냐? 반말이죠. 비쌌냐? 高かったですか 비쌌어요. 음, かった에 です 붙이고 か만 붙이면 의문문으로 바뀝니다. 형용사의 과거형은 어미 이를 かった로 바꾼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부정형이 되겠죠. 高くなかった. 高くない가 부, 어, 부정이죠. 高くない 비싸지 않다. 그런데 이 이를 かった로 바꾸면 과거가 되니까 高くなかった 비싸지 않았다. 高くなかったです만 붙이면 존댓말이 되죠. 高くなかったです를 ありませんでした.ありませんでした.高くありませんでした라고 하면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 됩니다. 高くなかったか 비싸지 않았냐? 高くなかったですか 비싸지 않았어요? 高くありませんでしたか 비싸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변화합니다. 정리하면 형용사의 과거 부정형은 먼저 부정형 高くない를 만든 다음에 이것을 다시 과거형 高くなかった로 변환하면 됩니다. 과거 부정형이라고 하여 먼저 과거형 高かった로 바꾸면 高くなかった의 형태로 되는 것을 이해하기 어렵죠. 즉 과거 부정형이 아니라 부정과거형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먼저 부정형으로 만든 다음에 과거형으로 바꿔야지 이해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高い,高くない,高くなかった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변화를 이해하기가 빠르지, 먼저 과거형으로 만든 다음에 高かった 이것을 부정형으로 만들려고 하면 좀 언뜻 이해가 잘 되지 않으니까 먼저 부정형으로 만든 다음에 그것을 다시 과거형으로 만드는 이런, 이런 패턴으로 어, 이해하는 것이 이해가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어, 뭐 복잡하면 잊어버려도 됩니다. 뭐 이거 음, 쓸데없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오히려 더 <laughs> 이것 때문에 더 복잡해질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이, 어, 이해하시, 이해가 되는 분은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얼핏 와닿지 않는, 않으면 그냥 잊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볼까요? 형용사는 보통 어미가 이로 끝납니다. 형용사의 부정을 만드는, 부정형을 만드는 방법은 기본형의 어미 이를 구로 바꾸고 그 다음에 부정형 어미 나이를 붙입니다.
그리고 형용사의 기본형에 です만 붙이면 존댓말이 됩니다. 형용사의 부정형의 존댓말에는 くないです와 くありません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くないです보다 くありません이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형용사의 과거형은 형용사의 어미 이를 かった로 바꿉니다. 형용사의 과거 부정형은 먼저 부정형 くない의 형태를 만든 다음 이것을 다시 과거형 くない를 ない를 なかったくなかった로 변환한다. 즉 과거 부정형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부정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과거형을 만든다. 즉 부정과거형을 만드는 것이 이해하기 쉽다. きれいでした 아름다웠습니다. 처럼 일본어의 명사 또는 형용동사의 과거형과 혼동하여 高かったです 비쌌습니다를 高いでした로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하자. 음, 맞습니다. 일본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이런 실수를 자주 합니다. きれい,きれいだ, 아름답다. 우리말로는 이게 형용사잖아요. 아름답다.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형용사, 이로 끝나는 형용사와 다로 끝나는 형용사적인 형용동사 또는 나 형용사 이런 것이 있어요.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형태가 구분이 되다 보면 활용이 다르죠. 어미의 변화가 달라요. 그래서 きれいだ라는 것은 아름다웠습니다. 과거형을 만들 때 きれいでした가 돼요. 그런데 高い처럼 뭐 비싸다 할 때 高い 이것은 이로 끝나는 형용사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만들면 高かった가 되죠. 高かったです가 존댓말이죠. 高かったです. 그래서 어, 高い를 高かったです라고 해야 될 텐데 이것을 きれいでした처럼 이런 형태의 변화처럼 혼동을 해서 高いでした라고 말하는 경우 어, 그런 사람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어, 실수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에, 이로 끝나는 형용사와 에, きれいだ처럼 에, 다로 끝나는 형용사, 형용동사, 나 형용사의 변화가 어, 활용이 다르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형용사의 연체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형용사가 낱말을 수식할 경우 체언과 연결할 때죠. 낱말을 수식한다는 것은 체언이라는 건 뭐 주로 명사죠. 어, 에, 형용사가 낱말을 수식할 경우에는 기본형을 그대로 씁니다. 형태의 변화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높은 산 高い山라고 합니다. 高い가 높다고 山가 산이거든요. 高い山. 높지 않은 산 高くない山.
高くない山. 비싼 옷, 高い服. 비싼 옷, 服. 옷을 服라고 하거든요. 高い服. 비싸지 않은 옷, 高くない服. 재미있는 책, 재미있다를 面白い라고 하는데 재미있는 책, 음, 面白い本. 재미없는 책, 面白くない本. 이렇게 어, 그냥 기본형 그대로 어, 수식, 수식을 할 때 변화, 변화가 없습니다. 어, 높은 산이라고 하면 우리말은 높다가 기본형인데 높은 하잖아요. 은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높지 않은 산, 이렇게 높지 않은, 비싼 옷, 비싸다가 기본형이라고 우리는 배웠죠. 음, 그런데 옷이라는 것을 수식할 때, 연결될 때, 옷이라는 단어와 연결될 때는 비싸다 옷이 아니고 비싼 옷으로, 옷으로 되잖아요. 싼, 이렇게 니은 받침이 들어가죠. 근데 高い服라는 것은 高い, 일본어로는 高い服라고 하는데 이게 高い 비싸다 服, 이렇게 비싸다 옷, 이런 식으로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음, 뒤에 명사와 같은 체언과 연결될 때 그냥 기본형 그대로 사용한다는 거. 그것이 우리말과 좀 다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말보다는 좀 더 단순하다는 얘기겠죠. 활용면에서 어, 어미의 변화가 우리말보다 적다. 좀 단순하다. 단순하다라는 것은 어, 이해하기 쉽다. 뭐 외우기 쉽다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배우기 쉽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요. 이에 비하여 영, 명사는 영어책처럼 에, 우리말에서는 영어책, 영어, 어, 영어를 일본어로 英語라고 합니다. 英語. 책은 本이라고 하고요. 英語本이라고 하지 않고 英語の本이라처럼 の를 이 の라는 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단어를 반드시 사용해서 연결을 합니다. 英語の本. 어, 그럼 뭐 음, 예, 이 の라는 게 뭐 우리말로는 뭐, 뭐뭐의 할 때 何々의, 뭐뭐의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어, 우리말로 이걸 굳이 풀어 쓰자면, 직역하자면 영어의 책이라는 거죠. 영어의 책. 근데 어, 우리말에서는 우리말에서는 영어의 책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냥 영어 책이라고 하죠. 근데 일본어에서는 반드시 이 の를 써서 英語の本 이렇게 영어의 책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의 부사형, 높이, 멀리, 하얗게, 맛있게, 뜨겁게, 차갑게, 빠르게 이런 것들이 형용사의 부사형입니다. 일본어 형용사 기본형의 이를 쿠로 바꾸면 부사형이 됩니다. 간단하죠? 어떻게 보면 어, 우리는 높이, 멀리, 하얗게 좀, 음, 좀 어렵죠? 예, 근데 일본어는 그냥 어, 쿠로 바꾸면 돼요. 이를 쿠로 바꾸면 어, 뭐 기본형 자체가 좀 단순하다 보니까 어, 그것을 부사형으로 만드는 것 자체도 음, 간단합니다. 예를 들면 높이라고 할 때는 기본형이 높다가 다카이인데 높이라고 할 때는 다카쿠라고 합니다. 다카쿠 토부, 높이 날다 할 때 다카쿠. 멀리 도인데 토크. 하얗게라는 것은 시로이, 시로이가 하얗단데 하얗게는 시로크. 어, 맛있다는 오이시인데 맛있게라고 할 때는 오이시크. 뜨겁게 아츠크. 빨리 하얗고 이렇게 이를 이를 크로 바꾸면 부사형이 됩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형용사의 대형. 우리말로 뭐뭐하고 뭐뭐해서라는 뜻을 표현할 때 예를 들면 싸고 맛있는 음식, 그쵸? 뭐뭐하고 싸고 맛있는, 뭐뭐하고 뭐뭐한 뭐 할 때 싸고 맛있는 음식, 야스크테 오이시 료리, 이런 것을 형용사의 대형이라고 합니다. 야스크테 오이시 료리. 그리고 뭐뭐시나, 비싸서 못 샀다. 아, 잠깐. 싸고 맛있는 음식이나 비싸서 못 샀다. 뭐뭐 해서, 그죠? 비싸서 뭐뭐 해서 뭐뭐 했다. 비싸서 못 샀다. 이럴 때도 다카쿠테 카에나카타. 싸고 맛있는 음식, 뭐뭐하고 뭐뭐한 뭐뭐, 야스크테 오이시 료리. 비싸서 못 샀다. 뭐뭐해서 뭐뭐했다. 다카쿠테 카에나카타. 비싸서 못 샀다. 이런 표현은 형용사의 어미 이를 그때, 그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때로 바꾸는데 형용사의 활용에서 어미 이가 쿠로 바뀌는 것은 이미 이음, 어, 배웠죠? 이미 배웠는데 그 뒤에 테가 붙는 것은 뒤에 나올 동사의 활용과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예, 이 말은 뭐 이 뒤에 나올 동사의 활용과도 연관성이 있다고 했는데 이 테라는 동사도 어, 음, 뭐 가서 예를, 예를 들면 집에 가서 뭐 밥을 먹었어요 할 때 家に行ってご飯を食べました 이런 식으로 て가 들어갑니다. 형용사에 て가 들어가는 것처럼 て가 들어가서 이렇게 연결, 연결된 문장을 표현할 때 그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것과 연관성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뭐 에, 굳이 이거, 이것을 크게 어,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고요. 아무튼 형용사의 て형, 何々くて, くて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어, 음, 그리고 어, 일본어를 공부할 때 이렇게 무, 문법적인 설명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아, 이것을 이해만 하면 됩니다. 음, 어, 외우려고 하질, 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외운다면, 어, 굳이 외우, 외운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문장을 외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내용은, 여기서 설명한 내용은 이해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대신 외운다고 한다면 문장을 외우는 것이 에, 회, 에, 일본어 회화를 잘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문법적인 내용을 외우는 것보다 차라리 문장을 외워라. 그것이 아, 일본어 회화를 공부하는데 더 유용하다, 효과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시간은 마치겠습니다.